박항서 감독이 싱가포르로 이적하는데 베트남 축구협회가 파격적인 제안을 거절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다. 싱가포르는 박항서에게 베트남에서의 연봉의 열 배, 일 등석 싱가포르 항공 및 평생 펜트하우스 임대와 같이 상상 초월하는 조건을 제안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협회의 연봉 삭감 및 대우 저하에 불만을 표명하고 베트남을 떠나게 되었다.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의 이적 후 싱가포르와의 월드컵 예선에서 육 대 영 대패 등 성적이 급격히 하락하며 큰 재앙을 맞고 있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에게 다시 복귀를 제안했지만 박항서는 이를 거부하고 싱가포르로 이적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를 떠나 싱가포르 이적을 위해 받은 파격적인 제안이 연봉의 열 배뿐만 아니라 평생 일 등석 싱가포르 항공 이용 및 펜트하우스 평생 임대와 같은 혜택을 포함한 내용으로 알려져 이로 인해 베트남 축구협회와 팬들 사이에 큰 논란이 불거져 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을 최하위에서 일 위로 이끌며 획기적인 성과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연봉이 계속해서 삭감되었고 최근에는 베트남 축구협회가 그를 배신했다는 논란이 커져가고 있다. 이에 따라 싱가포르는 박항서에게 제시한 제안이 연봉의 열 배 외에도 평생 일 등석 싱가포르 항공 이용 및 펜트하우스 평생 임대와 같은 상상을 초월하는 혜택을 포함하고 있어 베트남 전체가 놀라운 상황에 처해 있다. 이는 싱가포르가 베트남과의 라이벌리를 고려하여 박항서의 이적을 유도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베트남 축구협회는 긴급회의를 소집하여 박항서를 다시 모셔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러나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의 제안을 거절하고 싱가포르로의 이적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로써 베트남 축구는 박항서의 이적으로 큰 충격을 받아야 할 상황이다. 베트남 축구협회와 팬들은 박항서를 다시 데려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박항서의 강한 거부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 박항서 감독을 잃은 것은 베트남 축구에게 큰 재앙으로 여겨지며 최근 베트남 대표팀이 육 실점 대패를 기록하면서 그 부재의 영향이 더욱 커졌다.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에게 높은 연봉과 특별한 혜택을 제안했지만 이를 거부한 박항서는 베트남을 배신한 감독으로 여겨져 현지 팬들의 비난을 받고 있다. 현재 베트남 축구는 감독 체제 변경 이후 좋지 않은 성적을 거두며 논란이 계속되고 있으며 박항서의 거부로 인해 더욱 심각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